안녕하세요. 자연을 닮은 사람들이 세상 사는 이야기 자닮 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조세특례제한법상 양도소득 감면 대상 주택편 제3번째 시간으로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등에 대한 양도소득세 과세특례와 장기 임대주택에 대한 장기보유특별공제에 해당되는 조세특례제한법 제97조의 3과 조세특례제한법 제97조의 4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등에 대한 양도소득세 과세특례, 즉 조세특례제한법 제97조의 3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 적용 대상을 보면은 거주자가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 또는 장기 일반 민간주택을 등록하여 아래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에 적용을 해주는데, 첫 번째, 임대보증금 또는 임대료의 연 증가율이 100분의 5를 초과하지 아니해야 되고요. 두 번째, 주택법에 따른 국민주택 규모 이하여야 됩니다. 만일 해당 주택이 다가구일 경우에는 가구당 전용 면적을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세 번째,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등이 임대 개시일로부터 8년 이상 임대해야 됩니다. 그리고 2018년 9월 14일 이후에 취득하는 주택에 한해서 네 번째 이제 요건이 추가가 됐는데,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등 및 이에 부수된 토지 기준 시가의 합계액이 해당 주택의 임대 개시일 당시 6억 원, 수도권 밖은 3억 원을 초과하지 아니해야 됩니다. 이상의 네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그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에 대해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을 8년 이상 계속해서 임대한 후 양도하는 경우에는 100분의 50을 적용을 해주고 있고요. 10년 이상 계속하여 임대한 후 양도하는 경우에는 100분의 70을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당해 규정과 관련된 임대기간의 계산 규정을 보면은 소득세법에 따른 사업자 등록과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고 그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등으로 등록해서 임대한 날부터 임대를 개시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단기 민간 임대주택을 이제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등으로 변경 신고한 경우에는 최대 4년을 한도로 해서 기존 임대기간 전체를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등의 임대기간으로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상속인이 상속으로 인하여 피상속인의 임대주택을 취득을 해서 임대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에도 그 피상속인의 주택 임대기간을 상속인의 주택 임대기간에 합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임차인의 퇴거일로부터 다음 임차인의 그 입주일까지 기간이 3개월 이내인 경우에는 임대기간에 산입을 해주고 있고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재건축 사업 또는 재개발 사업인 경우에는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임대를 할 수가 없는데, 이때에는 해당 주택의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 이전 6개월부터 준공일 이후 6개월까지 그 기간 동안 계속하여 임대한 것으로 간주를 해주고, 대신에 임대기간 계산 시에는 실제 임대한 기간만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상에서 조세특례제한법 제97조의 3에 해당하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등에 대한 양도소득세 과세특례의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다음으로 두 번째, 장기 임대주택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 대상을 보시면은 거주자 또는 비거주자가 민간건설 임대주택 또는 민간 매입 임대주택, 공공건설 임대주택 또는 공공매입 임대주택으로서 일정한 장기 임대주택을 6년 이상 임대한 후 양도하는 경우에 그 주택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조세특례제한법에 이제 그 규정하고 있는 적용 대상자는 대다수가 이제 거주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이 조특법 제97조의 4에 해당하는 장기 임대주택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비거주자도 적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일정한 그 장기 임대주택의 내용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민간이 매입 임대주택을 1호 이상 임대하고 있는 거주자가 5년 이상 임대한 주택으로서 그 해당 주택 및 이에 부수되는 토지 합계액이 해당 주택의 임대 개시일 당시 6억 원, 수도권 외에는 3억 원을 초과하지 않고 임대보증금 또는 임대료의 증가율이 연 5%를 초과하지 않는 주택이어야 됩니다. 다만 2018년 3월 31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이제 한 주택으로 한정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대지 면적이 298제곱미터 이하이고 주택의 연면적이 149제곱미터 이하인 건설 임대주택을 2호 이상 임대하고 있는 거주자가 5년 이상 임대하거나 분양 전환하는 주택으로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해당 주택 및 이에 부수된 토지 기준 시가의 합계액이 해당 주택의 임대 개시 당시에 6억 원을 초과하지 않고 이제 임대보증금 또는 임대료의 연 증가율이 100분의 5를 초과하지 않는 주택이어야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2018년 3월 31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한 주택으로 한정해주고 있습니다. 당의 규정과 관련된 장기 보유특별공제를 이제 살펴보면은 소득세법에 따른 장기보유 특별공제액을 계산할 때 우리가 그 보유기간별 공제율을 적용을 해주는데요. 연 3%로 해서 최대 이제 15%까지 해주고 있는데 이 해당 주택의 임대기간에 따라서 추가 공제율을 더한 공제율을 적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만일 임대기간이 6년 이상인 경우에는 100분의 2, 7년 이상인 경우에는 100분의 4, 8년 이상인 경우에는 100분의 6, 그리고 9년 이상인 경우에는 100분의 8, 10년 이상인 경우에는 100분의 10을 최대 한도로 해서 보유기간별 공제율에 이러한 추가 공제율을 더해서 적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정에 의한 임대기간의 계산을 보면은 그 소득세법에 따른 사업자 등록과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거나 공공주택 사업자로 지정되어 임대하는 날부터 임대를 개시한 것으로 보고 있고요. 당해 규정에서도 조특법 아까 97조의 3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상속인이 상속으로 인하여 피상속인의 임대주택을 취득하여 임대하는 경우에는 그 피상속인의 주택 임대기간을 상속인의 주택 임대기간에 합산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임차인의 퇴거일로부터 다음 임차인의 입주일까지 기간이 3개월 이내인 기간은 임대기간에 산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상에서 살펴본 조세특례제한법 제97조의 3과 조세특례제한법 제97조의 4에 해당하는 감면 규정을 만일 거주자가 동시에 적용받는 경우에는 그 거주자가 선택하는 하나의 감면 규정만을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이상에서 조세특례제한법 제97조의 3에 해당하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등에 대한 양도소득세 과세특례와 조세특례제한법 제97조의 4에 해당하는 장기 임대주택에 대한 장기보유특별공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